안녕하세요. 전북 노인 일자리센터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. 유월 넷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주 나래트렌드에서 아파트 청소 업무를 담당하실 분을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은 육십칠 세 이하이며 근무는 주 육 일 근무로 평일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이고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까지입니다. 월급은 백오십삼만 원입니다. 군산 홍익 종합관리에서 군산 나운주공 오 단지 아파트 관리기사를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이 세 이하로 경력자와 즉시 근무 가능자는 우대합니다. 근무 형태는 계약기간 만료 후 상용직 전환을 검토하며 이 교대 근무로 시간은 오전 일곱 시에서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. 월 급여는 이백칠십이만 원입니다. 완주 실로암병원에서 환경미화원을 모집합니다. 자격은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 조건은 계약직이며 주 육 일 근무입니다. 평일 근무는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이고 토요일은 오전 여덟 시에서 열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. 월 급여는 시급 구천육백이십 원입니다. 전주 진북동 우성아파트에서는 가사도우미 재가방문 요양보호사분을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은 육십오 세까지로 근무 형태는 근로계약제입니다. 월 급여는 시급 만 이천백 원입니다. 전주 열린 재가복지센터에서는 방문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오 세까지로 근무 형태는 근로계약제이며 월 급여는 시급 만 이천이백 원입니다. 이상으로 유월 넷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전북 노인 일자리센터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